귀마입니다. 나도 올라갈까요? 여기 올렸고요. 양차 합세 갈까요? 차가 이렇게 못 오니까. 근데 내리고 올라와서 오죠. 병을 달라고 하고요. 병을 주네요. 올릴까요? 잡으면은 끼우나요, 차가? 이렇게 잡으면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끼우면요, 이렇게 밀죠. 차가 못 잡잖아요. 포가 잡으니까. 왜요? 한번 올려야 되는데. 양상이 좀 부담되네요. 올리고요. 여기 잡을지. 쪽을 잡았네요.
뭐 여기는 주고요. 한 번 더 올리면은 차포 동시죠. 상장은 옆으로 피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포 달라고 가고요. 장군 부르고 포장을 부르면 올라가면 또 장군 있죠. 차로 잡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약간 고민되네요. 포로 잡으면 차로 잡을 때 차로 올라올 때 포 달라고 간다. 잡고요. 군 부르고요. 아, 근데 마가 나오는 수가 있네요. 마가 나와서 지키면 여기 와서 포 달라고 할 수 있어.
일단은 들어갈게요. 들어가고 차를 달라고 하고, 차 피하면 포가 잡히죠. 고요. 상포대를 이제 뭐 상이 피하면요, 마가 잡히니까 마가 이렇게 올 수가 있네요. 이제 이렇게 가고 어디로 가면은 그때 잡으면 마 올라가면요, <laughs> 대마가 하나 둘 여기만 가면 여기 외통수죠. 마였습니다. 약은 이렇게 장차합세 가려고 했는데요. 피하러 오니까 여기까지 오고, 여기 병을 안 지켰어요. 이 병이 굉장히 중요한 병이었던 것 같은데요. 여기 잡았을 때 이렇게 끼우면요, 이렇게 올릴 수가 있죠. 차로 잡으면은 잡으니까 이렇게 되면 뒤로 다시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까지 또 가죠. 지금 올리면 포장이 있긴 하네요. 그래서 차가 끼우는 거 안 되고요. 나오고 차 올리고요. 또 올라가고. 지금 여기 올리는 것 때문에요. 이거는 또 안 됩니다. 이렇게 가니까. 근데 여기서 장군을 부르고요. 그 다음에 올리는 건 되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못 올리는데 여기 차장에 왕이 다시 올라와야 되는 그런 상황은 있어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올렸을 때요. 잡으면은 묶이죠. 차로 잡으면 얘를 하고 이렇게 장군이 있긴 합니다. 포달라 되죠. 여기 오긴 하겠네요. 왕이, 아니, 차가 옆으로 가서요. 포 잡고 잡고요. 그냥 중포로 올까 생각도 했어요. 이렇게 올 가능성이 있죠. 상이 이렇게 빠지면서 자꾸 들어오겠죠. 달라도 한번 애매하네요. 피하면은 외통수인데요. 상을 부르면 이렇게 하고, 만약에 포를 달라고 오면은 피하고 차를 잡 끼운다. 아, 끼우는 거 안 되죠. 산길이죠. 이렇게 진행해도 괜찮겠네요. 근데 살을 잡았고요. 장군에 마가 이렇게 지키는 줄 알았어요. 마가 지키면 좀 곤란하긴 합니다. 이걸 그냥 잡으면은 상이 피해버리니까 돌아올 수 있나요? 돌아올 수는 있네요. 마가 지킬 줄 알았는데 상이 왔고요. 장군 한번 부르고 달란데요. 차가 피하면은 그냥 잡히죠. 잡히면서 여기 외통수라 마가 걸리니까 말을 지켜야 돼요. 마가 이동하면은 외통수니까 말을 지켜야 되고, 상이 갔다가 여기 갈 수 있죠. 이렇게 가면 여기 들어갈 수 있다 할 수 있어요. 여기도 외통이죠. 그래서 여길 잡았고요. 포 같이 잡고 마가 걸렸으니까 마가 뭐 피하면 삭 잡으면 마 혼자잖아요. 그래서 끝이 납니다.